궁금한 게 있는데요. 왜 게이트에서 게이트로 걸어가는 이동 구간이 실내로는 연결이 안 되어 있는 걸까요? 실외로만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옛날 공항이라서 그런 건가요? 아까 산 시나몬 우유, 우유에서 추러스 맛이 납니다. 나에게 남은 달러는 20달러고요. 총 20달러. 이따가 밤 11시 비행기 자리 남으면 좀 태워달라고 아시아나 측에 요청을 해볼 생각이에요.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저는 내일 밤 11시까지 총 30시간 가까운 시간을 요 20불로 버텨야 됩니다. 공항 노숙 해보셨나요? 요 영어 단어는 앞으로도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시아나 측에 문의한 결과 티켓팅이 시작되는 저녁 7시 30분에 다시 와서 물어보면 그때 남는 자리가 있으면 태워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희망적입니다. 긴장도 풀리고 해서 한잔 하려고요. <laughs> 누가 보면 술 좀 마시는 사람인 줄 알겠지만 이렇게 strawberry 레모네이드라는 약간 소다 같은 음료밖에 못 마셔요. 이렇게 장어 사준다는 벗도 있고 별이는 정말 행복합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항공사에서 다행히 주말인데도 남는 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티켓팅을 발권해 주셨고요. 저는 저 긴 줄을 서지도 않았는데 바로 해주셨어요. 제 꼴이 너무 그지 같아서 일 수도 있지만 상황을 잘 설명드렸더니 해주셨어요. 하루를 벌었습니다. 이런 상태로 지금 왔고요. 일부러 운동화 신지 않았어요. 다음에 한국에 빨리 와야 될 일이 있으면 반드시 공항에서 사정 얘기하시고 빨리 입국할 수 있도록 도움을 한번 요청해 보세요. 저는 아시아나 비행기 탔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, 아시아나.